는 평형대는 어떻게 되나요?
삼십사 평과 사십이 평입니다.
는 분양가는 어떻게 되나요?
팔십사 타입 기준 오억대 초반입니다.
는 주변 환경은 어떠세요?
다음 화면에 소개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는 어떻게 청약할 수 있나요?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선착순, 동호수 지정계약으로 진행 중입니다.
단지 인근에 효성중학교와 인성고등학교가 있으며 단지 바로 옆에는 초등학교 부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진월 봉선동 학원가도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삼십칠만 엠투 규모의 송암근린 공원이 단지 바로 옆에 조성될 예정이라는 점입니다. 단지 주변에 있는 송암일반산업단지가 도시재생 혁신지구 사업 공모에 최종 선정되었으며 미래차 산업 관련 기업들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주변 상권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 등이 기대됩니다. 단지 주변에 경전선 효천역이 있으며 광주시는 광주 물결표 나주광역철도 노선에 효천역을 포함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이순환도로 효덕 아이씨와 가까워 광주 주변 지역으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인근 진월지구와 효천지구의 생활 인프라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입주민의 운동을 할 수 있는 커뮤니티 센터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건강과 활력을 선사하는 다양한 운동시설을 갖춘 활력 공간입니다. 실내 골프 연습장 이웃과 함께 언제든 골프 연습을 할 수 있는 품격 있는 공간입니다. 다목적 실내 체육시설 날씨와 관계없이 다양한 운동을 즐길 수 있는 실내 체육 공간입니다. 송암공원 중흥S클래스 아파트는 넓은 녹지공원, 편리한 교통망, 양질의 교육 환경, 미래 성장 가능성까지 갖춘 매력적인 주거 단지입니다. 공일공 삼삼육오 팔일구오, 공일공 삼삼육오 팔일구오.